제가 날 알아본다잖아. 어떻게, 어떡하긴 어떻게... 죽여야지. <laughs> <오>. 뭔가 시작됨. <laughs> 자, 오늘 할 거는 대머리가 돼서 암살하는 게임 히트맨 이 게임이 진짜 무서운 게 한글 번역이 없어. 그게 제일 무서워. 어, 머리가 완전 반딱반딱해 타코야키 급인데? 우와와 우와. 아, 빨간색으로 보이는 리가 타깃이래. 아, 막혔다. 죽여! 죽어! 대머리의 힘이다. 오, 옷 갈아입었다. 아, 또 시체를 숨겨야 돼? 아 귀찮게. 변기도 있네. 어 <뭐라고>, 이렇게 빨간 <빨간색으로> 보섯아 <하셔서 웃음> 근데 이거 나나 나 허리 좀 피고 싶은데 이거 <laughs> 아이게 <이거> 구부정하게 이요아 <laughs> 저기다 저기다 자 지나갑니다 여기서 죽여 죽이고 싶은데 자, 미행 <laughs> 미행 어 어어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미행 여기 안 돼요. 오 어, 던질 수 있는 아이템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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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타격감이 아주 찰진데 이거를 가라이버. <laughs> 어머, 어승해자 <laughs> 잠깐 시원한 곳에 계세요. 그리고 여기를 올라가면 되겠죠? <laughs> 달갈게요. 이뭐죠아 숨어야 된다고? 쓱. 아니. <웃음> 이렇게 <laughs> 숨으면요. 여기는 <laughs> 사람이 다다 보는데 이걸. <laughs> 아. 아, 아 <laughs> 직원인 척. 따라가자. 여기 들어가도 되나? 일행인 쪽. 왜왜안 돼요? 저 같은 대머리인데 봐주면 안 돼요? 그렇게 정이 없어요. 키 쌀래요? 어머머머 어어어, 머머어떻킨거 아니야? 아이, 아이, 클났다. 아, 아, 죽어요, 죽어요, 아, 죽어요. 너, 너도 죽어요. <laughs> 아, 일단 모르겠으니까 죽어요. 저, 옷 갈아입고 빠빠빠 빠, 빠, 빠져나가, 빠져나가 봤으면 죽어야지, 어떻게? 총총총총, 룰루랄라. 음 집에 물 놓고 왔네. 아유 가스 불 끄는 걸 까먹었잖아. 어쩜 좋아. 집에 가야겠다. 오케이. 저 남자랑 저 여자가 타겟인 것 같죠? 빅터 노비. 예. 예예예 예, 예, 예. 어 뉴스 뉴스 찍는다 뉴스. 엄마. 엄마 나 TV 나왔어. <laughs> 아 왜요? 저 이쁘장하게 꾸미고 왔는데 오늘. 그냥 들어갈 수 있겠죠? 나 이쁘게 꾸미고 왔으니까 들어간다. 오 이건니 모델인가? 어, 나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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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장 찍어주세요. <laughs> 아 왜요? 저 귀엽지 않아요? 나좀 반짝반짝 제가 그거 해줄게요. 반사판 반사판 인간 반사판 어떤데? 반짝반짝 얼굴 더 빛나게 어 어때 별로야 예이 사람 이 사람을 죽여야 되는데 어 셀카요 셀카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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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 왜요 다들 대머리가 취향이 아닌가 봐와여긴 뭐지 아니 사람이 근데 겁나 많아 아뭐 지하철 아니야 <웃음> 여기 <웃음> 여기 지옥철인디 아기 그거네 패션쇼 안에 나 여기 올라갈 수 있나 어 올라왔다 모델인척. <laughs> 같이 패션쇼하기. 와 자연스럽다 인정. 오 o p s 기절아 이 새끼야. 옷 내놔. 오마이갓 oh, 오마이갓. Oh, oh, 어, 여기는 약간 분장실 이런 건가? <웃음> 머리 <웃음> 이거 뭐예요? 초사연님 <초사이언인>? 이거 <laughs> 아 모델의 색은 어려워. 뭐야 가면 무도회야 아, 얘왜 이렇게. 여기 왜 사람 많은 곳에만 몰려있어 얘는? 음. 어 스크류 스크 w 바 아니, 스크류드라이버 어 왜왜왜왜 어, 왜 well, w 뭐야 뭐야 e l 왜요 e l l well, well. 몰라. l 몰라 e 몰라 w e <laughs> 야맨 손으로 때 w e l 다 자 다시 시작. 어나 아니야 나? 나나 나 같은데? 어 죽여. 죽이면 좋을 것 같이 생겼잖아 가라이버. 어 니네 연애하냐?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? 니네 썸타지. 나도 껴줘. 도라이버 챙기고. 이 <laughs> 머리는 진짜 개웃기네, 볼 때마다. 아, 여기 있다. <laughs> 내 표정 졸라 <졸라무성>. 무서워. <laughs> 아, 저 총, 총을 갖고 싶은데? 어, 뭐야? 너, 너 여기 있었냐? <laughs> 너, 뭐야, 사람 없는 줄 알았잖아. 왜 나만 뒤통수를 보고 난리야? 어, 맛있는 거 먹고 있네? 여기 안 돼요? 알았어, 알았어. 열어놓고 원래 훔쳐봐. 아 빡쳤다. 빡쳤다. 뭐야? 꼰대짓하나 봐. <laughs> 어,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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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옆에서 그냥 나도 술 마실라고. 어왜 이렇게 쪼잔해? 사람들이. 오오 어, 나나왜 알아요? 날. 나날 알아요? 아 이쪽 왜 찾아 <laughs> 왜 따라와? 빨리 다른 옷으로 갈아입어야 되는데. 어. 제 농땡이 피고 있네. 뒤져 빨리 갈아입히고 어어잠깐만잠깐 일로와 일로와 너일로 뒤져 뒤져 보면 안돼 이거 으 <laughs> 깜짝이야 자, 이제 여기 들어와도 된다 이거 먹기 없냐 먹기? 어? 탕! 탕! 어 칼! 아칼 너무.. <laughs> 요리사 아닌거같이 잡으면 어떡해 아니 이사람 말고 이사람 말고 이사람 죽여야지 너도 너도 목격자 다 없애 자 사겻을 죽이러 가볼까? 넌 그냥 죽이고싶어 생겼어 뭐 하세요? 죽여! 도망쳐 고망쳐 죽어 죽어 그냥 죽어 찮고 괜찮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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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총총 괜찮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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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게 뭐야 나나나 나, 나 찍어줘 나. 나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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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나나. <laughs> <신들린 카메라 무빙웃음> <laughs> <laughs> 좋다. 저 모델 됐어요. 이거 총 어떻게 버려 근데? 아니, 클났다. 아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아 기다려 봐요, 여러분. 아, 미치겠네. 어, 둘켰어 아, 이또 아, 망했네, 이거. <laughs> 재밌당. 오오 오, 오. 매달릴 수도 있어? 오오 원숭이야. <laughs> 저 갤러타네. 어머 뭐. 아, 안녕하세요? 깜짝이야. 어딜 뭐. 그리 바삐 가시나? 뭐뭐뭐뭐 뭐, 뭐야 뭐뭐 뭐. 내가 죽인 건가? 아 <laughs> 뭐야? 아제 발로 찾아버렸네? 제가날 알아본다잖아. 어떻게 어떡하긴 어떡해. 어떡해? 죽여야지. 아, <laughs> 비켜요. 총 쏘는데 방해되잖아. 아, 씨. 자, 문을 닫고, 은밀하게, 월급 루팡을 죽이기. 아씨아씨아씨총 아, 아, 너무 수상한데 지금 <laughs> 총 버려야 되는데 팍씨팍씨 빨리빨리 들어가자 빨리 들어가자. 하이하이, 하이. 내가 왔다. 내가 왔다. 음, 좋은 아침. <laughs> 자, 여기서 총격전을 버리지 말고 피 우와, 여긴 뭐야? 와인 창고? 오, 뭔가 엄청난 시스템이? 이거 뽀갈네. 부셔. 오, 오 부, 불꽃놀이다, 우와. 얘만 죽이면 되는데, 지금. 자, 보험 들어놓고, 죽여. <laughs> 죽였다, 죽였다. 자, 총격전이에요, 여러분. 자, 잠시 소동이 있었어요. 와리 와리 아 까비 까비 저장을 이코 앞에서 해놔가지고 좀 도망가고 죽여 도망가서 죽이기 아우 아퍼 아우 아퍼 아씨 진짜 아될것 같은데 이거 아, c 빨 o 빨 k 빨 d 빨 m 빨 a 빨 k 빨 n 빨 a 빨 m 빨 go to you. i 어 going to go to the 지금 o o k e d Oh, I'm going to go to the crooked. Oh, yeah. Oh, yeah. o 찌 yeah. Oh, y e a e h Oh, y e